속보입니다. 동룡쓰가 복귀했다고 합니다. 동룡쓰는 6개월이 지나도 영상을 안 올려 지금까지 이 영상 댓글에는 언제 돌아오냐고 엄청 도배되어 있는데요. 그런 동룡쓰가 돌아와 큰 화제와 기쁨이 넘치고 있습니다. 동룡쓰는 이제 구독자가 30만 명이 되었으니 30만 명을 위해 더 열심히 하려고 했었는데요. 더 열심히 하려고 했다 보니 해도 해도 마음에 드는 편집작이 없어 계속 편집을 해야 하니까 힘들었다고 했던 바 있습니다. 저도 동룡쓰의 팬으로서 동룡쓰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동룡쓰님, 저는 기다리고 기다렸던 동룡쓰님이 돌아와서 너무 기쁩니다. 악플 따윈 신경 쓰지 마시고 꽃길만 걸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도 댓글에 동룡쓰를 응원하는 댓글을 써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